오랜만에 좀비고를 들어오는데 여전히 유저수는 존망이다. 그런 기념으로 은하고를 시작해볼까 한다. 물론 자유일 채널로 가려는 것처럼 보이는 건 기분 탓이다. 대화신을 넘기고 나니 외딴 섬에 도착했다. 일단 길을 따라가 보도록 하자. 아니 위로 가야지 짜샤 병신아. 이때까지 잘 있어놓고 왜 갑자기 숨을 쉴 수가 없는데? 아니 시발 저 멀리서부터 와놓고 이제 와서 엄살 부리냐? 개연성 존망했는데 벌써부터 하기 싫다. 존노잼 대화신은 넘기도록 합시다. 이게 시발 뭔 개소리야. 이유리 저 새낀 지가 제일 지구인처럼 생겨놓고 지구행성의 유일한 생존자 이지랄하네. 유리로 대가리 깨버리기 전에 이상한 소리 그만해라. 여기 세계관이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? 아까 대화에선 시청으로 가라 했으니 시청으로 가보자. 이 세계에서도 학교가 있구나.
아, 대화 구간은 그냥 넘기라고 시발.
아니 나 분량 채워야 한다고? 그리고 이거 노잼인데 해야 하냐? 시험은 무슨 시험이야 시발 그냥 입학해달라고? 하아 짜샤의 실력을 뽐낼 때가 된 건가?
나도 출동한다.
아니 짜샤년아 갑자기 모드를 바꾸면 어떡하냐. 시청자들 생각 안 하냐?
알바노 나만 재미있으면 된다. 일단 숨어있으면 재미없으니 시청자분들을 닮은 좀비를 죽이러 갑시다. 짜샤식 좀비 사냥법을 알려드리자면 처음엔 도망치는 척하다가 나중에 덮치는 방식이다.
이 새끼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에 의미 부여 존나 하네.
짜샤가 여자 후리고 다니는 침대 위에 메시마냥 피해줍니다.
여자랑 대화 한번 못 해본 모소라다년이 침대 위에 메시 이지랄하네.
팩트는 뱀이다 이 시발년아. 좀비들이 졸라 못하네요. 대시 쓰는 타이밍이 너무 티가 나네요. 저 시청자 닮은 좀비를 죽이고 가겠습니다.
병신 새끼.
대머리 좀비 잘 가라. 바디 페인팅 한번 써주고. 응, 백신 안 줄 거야.
줄까? 줄까?
아, 부스터 존나 맛있다. 상대팀은 부스터 써도 절 못 잡습니다. 아, 컨트롤 실수 시발.
말도 안 된다고!
이번엔 꼭 살아남겠습니다, 시발. 러시아 혁명 말없네. 컨트롤 실수만 안 했어도 시발 살아남는 건데. 병신 아무것도 못하죠. 대시 각 안 나오게 같은 칸으로 맞출 때마다 옆으로 이동하면 정말 좋습니다.
솔직히 상대가 못하는 거지 짜샤가 잘하는 게 아니다. 시청자분들 오해하지 마라.
30초밖에 안 남았다. 30초만 버티면 된다.
무슨?
일단 존나게 튄다.
아깐 좀비 사냥한다더니 말 존나 바꾸네.
아, 님이 시발. 어쩔 수 없다. 이번엔 인간들을 다 잡아보겠다. 짜샤의 인간 사냥법은 잠수인 척하다가 기습하는 것이다. 아, 이 새끼 부스터 있네.
둘, 셋, 얍.
아, 투명 시발.
짜샤 새끼 존나 못하네.
이번에는 경도를 해볼 것이다. 이거 방장 닉네임 상태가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? 그리고 저 병신같은 자리근 듀오는 뭐냐? 이거 폰두개로 닉네임을 자리근으로 티내면서 관심이 필요한 친구이달까? 하, 정말 개패고 싶네.
키 170도 안 되는 짜샤년이 누굴 패냐. 그 전에 네가 맞는다.
경도는 제가 제일 자신이 있습니다.
짜샤 영상들 보니깐 경도도 존나게 못하던데 기분 탓인가?
우리 여잼 친구 조용히 해라.
부지신 거인 투하.
뭉크의 외침 성능 보소.
짜샤 이 새끼 방구석 디시결질이나 하면서 이상한 거 배워왔네. 역겨운 새끼.
방금 뭉크의 외침 발언 정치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취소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.
이미 말해놓고 취소질이네.
일단 여기 밑을 뚫겠습니다. 족밥년 개못하네.
요즘 짜샤가 담당 일진이 없어서 기어오르는구나. 못하는 말이 없네. 야 준호야 이리 와봐.
짜샤 이 새끼 요즘 착해진 줄 알고 좀 놔줬더만 기어오르네. 좀 맞자.
이미 씨발. 이젠 말 이쁘게 하겠습니다. 3보 전진을 위한 2보 후퇴를 하겠습니다. 일단 좀비 피를 깎기 위해 화살로 애무가 아니고 사려주면서 피를 깎아줍니다. 저는 팀원이 오케랄 거라 믿고 자신있게 B로 가겠습니다. 변치컨, 안속로.
노 신고하겠습니다.
짜샤야, 넌 말할 때마다 색드림 노체 그리고 욕하면 한 대씩이다.
인간들이 다 살았으니 사리면서 팀원이 뚫을 때까지 비벼줍니다.
짜샤년 지가 뚫기 쫄리니깐 살이네.
시발년이?
내가 분명히 욕하지 말랬는데 다시 쳐맞자.
하, 인생 살기 힘드네. 팀원이 뚫은 것 같으니 들어가줍니다.
안 気持ち?
버스타네 쯧쯧.
미안하지만 운빨도 실력이야. 이 맵의 C는 그냥 입구만 막으면 됩니다. 이거 뚫리면 접어야 합니다. 아, 님이 씨발.
좀비고 접어라.
이건 솔직히 상대가 잘했습니다. 왜 비가 터지고 있지?
너네 팀 실력도 짜샤 마땅치 않네.
야래야래 쇼가나이나? 이번엔 꼭 2개 이상 부수겠습니다. 저는 시간은 척하면서 바로 좀비를 뚫을 겁니다. 방독면 좀비 무빙이 맘에 안 드네. 페이크. 색. 스. 어떻게든 뚫어냈습니다.
짜샤는 어떻게든 색드립을 칩니다.
닥쳐. 우리 팀 4명 다 B로 몰빵하면 됩니다. 10번 치는 나무는 한 번쯤 넘어간다 하지 않습니까? 아, 님이 씨발. 아, 사실은 B가 이미 깨졌기 때문에 스겜을 위해서 죽은 겁니다. 제가 너무 잘해버리면 상대와 우리 팀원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까봐 일부러 죽었습니다.